섞어주게?
응.
<laughs>
그래야지 많이
밥을, 밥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응. 많이 크지?
음, 괜찮네. 이게 괜찮네. 손을 좀 탄다, 이제, 그치?
응.
시원한 거 이제 알지.
좋지? 앉아주니까 좋지?
좋아한다, 이거. 어, 얘 되게 부들부들하다, 이놈.
얘가?
음, 조심해, 근데, 아무튼. 양양펀치로 크게 다친다, 나한테. 쥐도 좋지, 뭐. 시원한 게. 이거 웬 호강이나 싶겠다. 인간의 손길이 아닌 게. 다 준 거예요, 그러면?
응. 조금 더 있긴 있어요. 큰 거. 쭉쭉쭉 짜, 짜는 거.
아, 조금 짜는 거? 긁혔지? 아이고, 어마. 피난 거 아니야?
어, 아니, 괜찮아요.